일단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다 키워야 됩니다. 제목이 페르소나인 것처럼 이 페르소나들을 모으면 이렇게 연간 포인트를 받게 되는데요. 이제 이 포인트로 이제 주인공 강화에 쓰기 때문입니다.
次は
그렇기 때문에 일단 모든 페르소나는 다 모아야 된다는 거 전제로 이야기하겠습니다.
今 必要なのは
그러면 추천부터 들어가겠습니다.
状態。
먼저 레벨 십 대 이하에 쓰는 일 등급 페르소나인데요. 당연히 키울 거는 우리 주인공 야노식밖에 없습니다. 야노식을 사용하면 어, 일단 끝까지 쓸 수 있는 캐릭터고, 이제 강화가 주인공에 따라서 같이 되기 때문에 야노식을 쓰는 게 맞고, 나머지는 쓰지 않도록 합니다. 나머지는 써봤자 오래 못 씁니다. 그 다음 이제 이십 대면 쓰는 이 단계, 이 단계인데요. 이제 쓸만한 건 우리가 자주 쓰는 라난시가 있겠죠. 이제 오성이고, 그리고 이 단계 프리즘에서 가장 센 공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엘리고리의 경우도 괜찮은 공격력과 힐도 갖고 있고, 또 고유기도 되게 공격적이죠. 저희 힐러로 자주 사용하는 우리 엔젤인데요. 일단 초반에 이제 일부 보스 잡을 때 힐이 부족할 경우에는 엔젤을 이제 뽑아서 이제 적당히 쓸 수 있는 힐러입니다. 그 다음엔 딱히 키울 게 없습니다. 뭐 굳이 키우자면 마다토로랑 이제 얼음 속성의 프로스트나 엘리 이제 아크니시니가 있는데, 이 두 개는 굳이 안 키워도 됩니다. 왜냐면 이십 대도 금방 지나가고 추천은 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삼십 대, 어, 이때부터는 좀 페르소나가, 어, 괜찮은 것도 많고, 어, 센 것도 오래 쓰기 때문에 좀 키워야 되는데요. 당연히 첫 번째 추천드리는 거는 프린시펄리티입니다. 이제 힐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축복 속성의 공격도 갖고 있고, 그리고 질풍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되게 괜찮은 캐릭터고, 그 다음 추천한 건 당연히 네코쇼군입니다. 염동 공격력이, 어, 필요할 때가 간혹 있는데요. 그때 쓰면 괜찮은 캐릭터입니다. 우리 번개를 가지고 있는 아메노우즈인데요. 번개 속성도 없고 이제 거기에다가 주원 공격도 하나 들고 있습니다. 딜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약하긴 한데, 그리고 이 캐릭터는 이제 사전 예약 보상으로도 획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괜찮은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사전 예약 때 받을 캐릭터로 이제 아메노우즈나 이제 라미아를 추천드리는데요. 그 다음 추천한 건 아까 말한 대로 라미아입니다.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사전 예약 보상에다가 어, 번개랑 불 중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걸 가져가시면 되는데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라미아가 조금 더 합체할 때 조금 더 까다롭다 생각해서 이제 사전 예약으로 받으실 거는 라미아를 저는 추천드리고, 어차피 다 만들어야 됩니다. 속성별로 하나씩 다 만드는 게 좋기 때문에 추천하는 캐릭터입니다. 이 장을 깰 때 꼭 필요한 봉황입니다. 해결 데미지가 특히 많이 필요한 데가 많은데요. 이때 해결 공격력 중에서 제일 센 어, 게 봉황이기 때문에 이 무조건적으로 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깨알같이 힐도 있죠. 그러면 대망의 사 단계입니다. 사 단계부터는 이제 사십부터 사용하고, 당연히 추천드릴 거는 이제 주원 속성의 하이트 라이드인데요. 어, 데미지도 생각보다 괜찮고, 어, 거기에다가, 어, 깨알 같은 이제 강력한 이제 공격기도 가지고 있거든요, 나름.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추천드리는 캐릭터고, 명중률도 되게 잘 뜹니다. 보시면 효과 명중이 이십 퍼센트 증가가 있죠. 어, 고스트 라이더입니다. 아, 헬즈, 아, 고스트 라이더란다. 고스트 라이더 닮은 거 있죠? 헬즈 엔젤입니다. 이제 딱 봐도 모티브가 고스트 라이더인데요. 공격력 증가에 강력한, 어, 패시브 가지고 있고, 그리고 하영 데미지, 어, 속성 증가 데미지도 증가한다는, 어, 강력한 이제 효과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영 파티에서 이걸 사용하면 이제 화상 상태가 자주 받기 때문에, 어, 딜이 어마무시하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주원 공격도 물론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추천드릴 거는 이제 유니컨인데요. 이게 약간 수비적인 거기 때문에 축복 공격을 가진 힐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이제 추천하는 거는, 어, 얼음 속성의 릴림인데요. 이제 공격적인 패시브를 가지고 있고, 이제 동결 효과가 부여 시 이제 데미지 증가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장에서는, 어, 동결 이제 빙결 속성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 릴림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이제 또 다른 속성이 이제, 어, 라케시스도 있긴 한데 얘는 약간 방어적인 패시브를 가졌기 때문에 얘보다는 이제 릴림을 추천드리고, 나머지는 필요한 속성에 따라서 필요시 이제 키우시면 됩니다. 저는 안 키울 겁니다, 나머지는. 그리고 추천 하나 빠졌네요. 라누비스가 있는데, 라누비스도 괜찮긴 한데 이제 같은 주원 공격에, 어, 이미 캐릭터가 있어가지고 우선순위는 그렇게 높지 않고, 만들려면 이제 메로페의, 어, 친밀도가 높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당장 추천 안 드립니다. 물론 삼 등급에도 똑같이 이제 사전 예약으로 받는 산탄타가 있는데, 이 녀석도 메로페의 이제 친밀도가 높아야 되고, 그 다음 이 등급에도 이제 아크엔젤이 있습니다. 이것도 메로페의 이제 친밀도가 높아야 되기 때문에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은 추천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은 오십 대 쓰는 겁니다. 오십 대 쓰는 건 당연히 여기 보이는 오성들 보이시죠? 저도 아직, 어, 사용하지 않았지만, 음, 추천하는 캐릭터에 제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얘는 방어적인 캐릭터이기 때문에 치료 쪽이나, 어, 그쪽으로 갈 때 사용하기 때문에 공격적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도 축복 속성의 캐릭터인데요. 이제 아까보다는 공격적인, 어, 패시브를 가지고 있죠. 공증과 이제 데미지 증가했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쓰시길 원하시면 대승정을 추천드립니다. 어, 염동 속성에, 어, 오쿠시 누시가 있는데요. 얘도 데미지가 괜찮은 편입니다. 크리티컬 확률이 증가하기 때문에, 어, 데미지가 괜찮다고 제가 들었고, 대신에 약점이 두 개입니다. 음, 그거는 아시면 되겠고, 뭐 주인공 캐릭터도 약점이 두 개니까 어, 그렇게 뭐 불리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질풍 속성의 나르키소스인데요. 이것도 이제 어, 공격 명중이 증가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명중률이 괜찮은 질풍 속성의 딜러입니다. 그 다음 괜찮은 거, 예, 특히 일 순위를 추천하는 게 이 캐릭터인데요. 크리티컬 확률도 증가하고 이제 최대 전이라는 게 육중첩이 됩니다. 이게 힘의 계시랑 똑같은 효과를 가지고 있죠. 계시의 힘이 있는데 이거랑 비슷한 효과를 가지고 있고, 그거랑 같이 중첩이 되면 어, 데미지가 엄청 올라갑니다. 그래서 제일 일 순위로 어, 추천하는 캐릭터입니다. 약점이 두 개긴 하지만 어, 데미지로서는 제일 좋다. 보스전에 특히 이제 특화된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속성에 맞춰서 필요하시면 키우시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당연히 염동 속성에 우리 티타니아가 어, 있긴 한데요. 얘는 약간 힐러 이제 계열이기 때문에 이제 힐러로서는 좋죠. 이제 내성이 세 개나 있고, 그리고 약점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힐러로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속성 공격이 필요하면 이제 그거는 배우면 됩니다. 훈련을 통해서. 아니면 스킬도 배우면 늘어납니다. 그 다음 질풍 속성의 어, 노른인데요. 얘도 약간 방어적인 캐릭터이긴 합니다. 방어력이 증가과 상대 이제 방어력 깎는 이런 디버프가 있고, 그리고 좋은 점이 보시면 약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만능이죠. 약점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 녀석이 엄청 방어적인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다음 추천하는 거는 바포멧이죠. 이제 되게 공격적인 패시브를 가지고 있고, 특히 이제 하상 상태를 가지면 데미지 증가하기 때문에 특히 하이엔팟에서 좋은 파티입니다. 다음은 이제 세트인데요. 이것도 공격적인 캐릭터입니다. 이제 크리티컬 증가와 그리고 다운시킨 적한테 공격력 삼십일 퍼센트 증가가 있고, 그리고 동료 데미지, 물리 공격은 크리가 뜨면 무조건 다운이 되기 때문에 만능 속성으로 쓰기에는 적당한 캐릭터입니다. 그 다음 칠 등급입니다. 칠 등급은 뭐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보시면 칠 등급은 개수도 좋고 이제 키울 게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벨리알, 그리고 도미, 도미니온, 이제 특히 이 녀석을 추천드리는데요. 약점이 이제, 어, 이제 타격 하나밖에, 이제 약점이 하, 이제 다음 추천드릴 건 칠 등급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 벨리알인데요. 이제 효과 명중이 삼십사 점 구 퍼센트 증가가 있고, 그리고 삼 단계까지 돌파가 가능하죠. 이제 이, 여기부터는 다 삼 단계 돌파가 가능합니다. 그만큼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지속딜도 괜찮은 편입니다.
그 다음은 강력한 공격, 어, 패시브를 가진 도미니온인데요. 축복 속성인데도, 어, 되게 공격적이고 호령이라는 이제 스킬을 얻으면 이제 데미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되게 딜이 세다고 들었습니다. 저도. 다음은 토르인데요. 이제 신의 이름답게 강력한, 어, 크리티컬을 가지고 있고 이제 내 신의 위세라는 한 턴에 두 번까지 쌓이기 때문에 전격 데미지 삼십 퍼센트 증가를 지속적으로 줄 수 있는 캐릭터고, 그리고 크리티컬도 높기 때문에 크리가 잘 뜹니다. 얼음 속성의 이제 락수미인데요. 필러 캐릭터는 필요시 키우면 됩니다. 이거는. 그리고 추천드릴만하죠, 이 캐릭터도. 다음은 이제 공격적인 일본 신화의 이제 캐릭터인데요. 보시면 크리티컬 증가가 있죠. 근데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토르에 비해서. 근데 얼음 속성에서는 이제 엄청 공격적인 캐릭터 때문에 이거는 얼음, 얼음이 필요할 땐 사용하게 될 겁니다. 어, 동결 상태한 적한테는 삼십 퍼센트 증가, 목표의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면 공격 데미지를 추가로 주기 때문에 되게 공격적인 캐릭터라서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아까 그 녀석은 힐러기 때문에 이 녀석을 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사성에도 이제 몇 개 없습니다. 영동 빼고는 다 앞에랑 중복되기 때문에 쓸 일이 없을 겁니다. 이제 그나마 디오니소스가 이제 염동 중에서, 어, 중복이 안 되는 캐릭터 때문에 속성이 이것을 키우는 걸 추천드립니다. 번개랑 주원은 다 중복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우지 마시고, 얼음도 중복이 있죠. 그리고 질풍은 삼성이기 때문에 필요하면 키우시고, 공격적으로는 되게 괜찮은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질풍이 필요할 경우 얘도 키워도 괜찮습니다. 어, 마지막인데요. 레벨 팔십 대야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고, 만렙 팔십이 만렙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지금 두 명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이 페르소나 두 명이 제일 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종 삼 위는 주인공 야노시, 그리고 우리 주원속성의 앨리스, 그리고 마지막 항룡, 이렇게, 어, 이게 세 명이 최종 쓸 거라고 예상됩니다. 둘 다 다 공격적인 캐릭터입니다. 보시면 다 효과 명중 증가, 데미지 증가, 공격력 증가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최종 삼 위는 주인공, 앨리스, 항룡 이렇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음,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